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어, 오늘은 위페드폴드에 지금 테스트 댐퍼가 달려 있어요. 어, 그런데 뭐 정상적인 댐퍼가 출시한다 그래서 어, 댐퍼를 달려고 가려고 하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우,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기체를 타고 이동 못하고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 어, 그래도 약속은 했으니까 댐퍼를 달려고 합니다. 일단 기체가 아지트에 있다 보니까 저희 에이치케이티 힐링 킥보드 팀 아지트로 이동해서 음, 출발해 보겠습니다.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출발합니다. 네, 일단 아지트 도착했습니다. 어, 집에서 저는 한 뭐 오 분 거리도 안 되다 보니까 바로 왔어요. 왔는데 오니까 비가 좀 조금 이제 그쳤는데 빨리 킥보드를 싣고 어, 설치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저희 아지트 쪽으로 갑니다. 샀다가 그러겠죠? 어, 배를 올리고 비닐을 열겠습니다. 음, 음. 저희 아지트입니다. 어, 쓰레기를 아직 안 비웠네요. 어, 저희 아지트고요. 어, 아지트 구경 시켜드릴까요? 기체들이 그죠? 오늘 어, 위페드폴드 이 기체 오늘 댐퍼 답니다. 지금 테스트 댐퍼는 달려있는 상태예요. 어, 오늘 가서 댐퍼 열심히 달고 오겠습니다. 에포스 십삼 저희 다 올린 거죠. 일단은 최대한 빨리 비 안 올 때 어, 댐퍼 달려 빨리 가겠습니다. 어, 설치하는 장소 가서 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어, 이렉스 댐퍼, 위페드폴드의 이렉스 댐퍼를 어, 테스트 기체였던 테스트 댐퍼를 떼고 어, 정품 정상적으로 출시한 위페드폴드 이렉스 댐퍼를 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이제껏 비가 안 오다 또 다시 비가 와요. 어, 장착된 기체는 저렇게 뒤쪽에 실려 있습니다. 잘 안 보이네. 일단은 테스트 라이딩은 음, 비가 오는 관계로 지금 당장 못하고 어, 여건 되는 대로 올릴 것이며 사진하고 어, 댐퍼 장착 영상을 찍어 놨어요. 그건 어, 같이 붙여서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은 어, 따로 붙이겠습니다.
닫고 환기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휴게소 내부 냉방기 내 환기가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법회 외 모임 여부 등 감염 경로는 조사 중에 있습니다.
일야정동은 일본 불교 교리를 따르는 종교단체로 스님 집회, 신사참배 등을 합리화하는 단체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이유로 서울시는 지난해와 올해 두 차례 법인 설립 허가 신청을 불허한 바 있습니다. 조계종 등 한국 불교계는 십육 일까지 법회와 행사를 비대면으로 진행하기로 했는데.